요즘 이렇게 동글동글 예쁜 햇양파가 많이 나오거든. 햇양파 때는 장아찌가 좀 부드러우니까 오래 못 먹고 잠깐 한 달 정도 먹는 걸로 담고, 좀 있으면 양파가 이제 저장 들어가면은 이제 껍질이 굉장히 두꺼워. 그러니까 그때는 이 장아찌를 좀 짭조름히 담아 놓으면 오래 갈 수 있어. 근데 어릴 때는 되게 달큰하고 아작아작하니까 1kg만 오늘 이제 장아찌 한번 담아보자. 그 이제 4분의 1만 딱 요리만 해줄 거야. 요렇게, 요렇게. 이대로 담아 놓으면은 이제 지가 이 속에 간장물 들어가거든. 그래서 무을 때 한 개 탁 드러내갖고 이렇게 안에 속대를 빼가 먹으면 돼. 막 이 필치를 할 필요 없어. 이제 집에 있는 구부라되어 있는 청초가 있나? 땡초는 필수로 한 5개, 홍초 1개 하고 데코용으로 한 입 섞은지 먹기 좋게. 이제 간장을 할 건데 다른 장아찌보다 감칠맛이 좀 덜게 멸치 액젓을 조금 부어줘. 이렇게 3스푼 정도 되겠네. 여기다 간장을 채워준다. 이제 200ml 한 컵 써. 식초 한 컵, 소주는 필수 한 컵, 원당 한 컵, 물 한 컵. 자, 1대1 이래가 딱 하면은 양파가 노리무리해 굉장히 색깔도 잘 되고 좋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물이 빠지면은 양파가 시커매 보이는 거라. 그래서 물을 이어줘야 이게 노리무리 간장 색깔도 딱 예쁘고 삼삼한 게 장아찌가 참 산뜻하고 맛있어. 이래 끓여줘야지. 또 안 끓이고 보면은 식초가 내 입에 쌔바닥 와 탁 칼로가 끓이는 그런 맛이 나거든. 그러니까 끓여줘야 식초는 좀 날아가고 굉장히 순해.
음.
그게 그치, 부드럽지.
맛이 부드러워지더라고. 어.
뭐 주로 와 또 안 끓이고 막 그냥 생거래 바로 하고 오는 사람도 있대.
또 그런 사람들은 또 그렇게 먹어도 맛있으니까.
그러겠지. 근데 이제 일단 끓여줘야 안전한 거라. 발발 끓지. 됐다. 불 딱 꺼버려. 이제 그 한 집 나오는데 딱 부어주자고. 식었고 한 김 빠졌거든. 응.
따뜻한 정도?
따뜻한 정도. 청초 준다. 이거 다 먹고 이제 작물 남지. 작물 남으면 버리지 말고 여기다가 또 이제 식초, 설탕, 간장을 조금 조금씩 더 부어줘.
싱거워졌으니까.
여기 빨아먹고 싱거워졌거든. 그래 또 끓여가지고 또 썰어가면 또 한 번 더 담아 먹을 수 있어. 두 번까지는 할 수 있는데 세 번째는 맛이 없더라고. 맛있지?
어우, 장난 아닌데 그냥 달짝지근.
그 양파가 이게 톡 쏘는 맛이 있다, 이가.
음.
또 이래 먹고 더 담아 먹자. 끝.